자, 이번에는 앱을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죠. 우리 항상 업그레이드 있었죠. 이번에 어떻게 앱을 업그레이드 하면 좋을까 하는 거죠. 어, 친구가 없을 때는 지금 음, 플레이어 일, 이가 있었잖아요. 이렇게 화면이 있으면 플레이어 일, 플레이어 이. 그런데 이 두 명이 같이 눌, 하거나 내가 양손으로 두 개를 같이 플레이를 하는 거죠. 그런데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일 인 플레이 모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혼자 달리면 쓸쓸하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경쟁자로 같이 달리도록 합니다. 어, 내가 여기서 버튼을 막 누르면 여기서 누군가는 에이아이가 같이 막 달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에이아이 달리기 속도는 사용자의 유저의 최고 기록으로 달리도록 합니다. 얘가 너무 못해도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첫 게임에서, 첫 게임은 얘가 좀 느리겠죠. 제가 막 해서 이게 이기고 나면 그때의 최고 기록을 얘가 이제 학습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에이아이하고 다시 붙을 때는 어, 이전에 내가 달렸던 최고 기록으로 얘가 막 달리기 시작하는 거죠. 어, 팽팽해지겠죠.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이 에이아이를 이기기 힘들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메인 화면에는 혼자서 일 인 플레이라는 요 버튼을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 어, 이 앱의 경우에는 스크린을 총 세 개를 사용하죠. 예, 스크린 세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메인 화면에서 매치라는 스크린과 레코드라는 스크린 두 개로 분기를 하죠. 메인에서, 메인 스크린에서. 메인 스크린에서 친구와 이 인 플레이를 누르면 매치 스크린을 넘기고요. 혼자서 일 인 플레이를 누르면 레코드 스크린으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요 앞에 거는 기본 앱에서 요거는 작성을 했고요. 이번에, 이번에는 요 레코드 스크린을 하나 더 작성하는 거죠. 그리고 요 메인 화면에는 요 혼자서 일 인 플레이라는 버튼 하나 더 추가하게 되는 겁니다. 자, 요거는 일 인 플레이, 어, 레코드라는 스크린 하나 더 추가된 거죠. 아까하고 좀 다르죠. 이번에는 터치 누르는 게 요 아래쪽에 있고요. 사람은 파란색 주자입니다. 얘가, 어, 사람입니다. 터치 버튼을 클릭하면 파란색 캐릭터가 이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아까는 공 모습이었는데, 어, 공 모양이었는데 이번에는 사람 모양으로 했네요. 조금 더, 어, 신경을 썼군요. 네, 사람이 달리기 하니까 진짜 달리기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에이아이는 빨간색 주자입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는 출발 신호에 따라서 자동으로 움직여요. 우리가 터치를 안 해도 알아서 자기가 움직입니다. 우리는 사람 주자, 예, 터치를 빨리 눌러서 얘한테 안 지게 하려면 열심히 해야 되겠죠. 어, 파란색 캐릭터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얘만 끝에 도달하면 그냥 시간이 멈추고 끝납니다. 아까는 플레이어 일, 이가 다 도착해야 끝났지만 얘는 굳이 얘가 늦었어요. 늦었다 하더라도 뭐 얘가 기다려줄 필요는 없겠죠. 근데 내가 그냥 하면 끝나는 거예요. 사람 위주로.
그리고 여기는 최고 기록, 이전에 최고 기록이 언젠지 있어서 이 에이아이는 이 최고 기록을 기준으로 뛴다 그랬죠. 이 최고 기록은 아마 바뀔 겁니다. 얘가 지게 되면 나의 최고 기록이 아마 이쪽으로 올라가겠죠. 자, 이 앱 구현의 원리 어떤 것이 있는지 이번에는 일 인 플레이를 할 때 어떤 기능이 있어야 될까요? 어떤 기능을 구현 이해해야 될까요? 에이아이 주자의 달리기 속도는 어떻게 결정하느냐 하는 거죠. 에이아이 주자의 달리기 속도는 트랙의 길이, 트랙의 길이가 아까 이게 십 미터가 될 수도 있고 천 미터가 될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트랙의 길이를 사람의 최고 기록으로 나눈 다음에 또 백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아까 사람의 최고 기록이 백 미터, 아, 백 초였다. 그러면 백 초를 뭐 트랙의 길이가 천 미터였다 그러면은 십, 어, 십 미터 per 초가 되겠죠. 이거를 우리가 백으로 나누는데 이건 백은 왜냐면 백 번을 터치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백으로 또 나누게 되면 영 점 일이 되겠네요. 트랙의 길이가 천이라고 했을 때, 어, 이 스프라이트의 속도, 에이아이 주자의 속도는 영 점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영 점 일의 속도로 열심히 얘는 달리게 되는 거죠. 달리기 속도는 이렇게 결정됐고요. 사람의 경우에는 터치 버튼을 누르면 스프라이트를 이동을 시켰는데 에이아이 주자는 그럼 달리기는 어떻게 하느냐? 에이아이 주자의 달리기는 우리가 버튼을 막 누를 필요 없이 스스로 달리면 되죠. 이 스프라이트는, 이미지 스프라이트는 여기 자, 이미지 스프라이트라는 애는 방향, 속도, 시간 간격을 정해주면 알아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시간 간격에 따라 정해진 방향만큼 방향으로 속도만큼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방향이 영으로 돼 있죠. 영의 방향은 오른쪽 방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이미지 스프라이트가 아까 이렇게 있으면 얘는 오른쪽 방향으로 이동을 합니다. 방향이 이쪽 영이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속도? 속도가 지금 영으로 돼 있죠. 영이면은 속도가 영이면 움직이지 않죠. 시간 간격은 십, 십 millisec, 십 millisec로 예, 움직이게 됩니다. 속도가 영일 때는 안 움직이고요. 속도가 붙으면은 이제 여기가 정해지면 그 시간 간격으로 그만큼씩 딱딱딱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달리기는 우리가 손을 대지 않아도 스프라이트가 이 방향 구십, 여기 방향을 영이 아니고 구십으로 세팅하면, 어, 위쪽으로 예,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응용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에이아이가 어떻게 달리게 하는지 요거를 더 추가해서 앱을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